순수한 생리학. 피할 수도 즐길 수도 없는데 심지어 이 참아야만 했던 생리. 오늘은 이 생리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난 알아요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제가 평소 생리통이 심한 편인데요. 복근이 생기면 생리통이 줄어든다고 해서 매일 복근 운동 3세트씩 하고 있어요. 복근이 있으면 정말 생리통이 줄어들까요? 제가 한때 운동을 좀 해봐서 아는데 이 복근 운동이 정말 어렵거든요. 우리 연희연희 김정현이 닥터 정현 선생님 어때요? 맞나요? 이게 복근이 있으면 좀 생리통이 덜한가요?
네, 보통은 코어 근육이 약하면 골반이 틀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순환장애로 이어져서 생리통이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. 단순히 복근을 만든다고 생리통이 줄어드는 건 아니지만 바른 자세가 생리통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거죠.
아, 우리 난 알아요님 어떡하죠? 그럼 이 운동은 생리통을 줄이는데 정말 효과가 없나요? 운동을 하면 이 천연 진통제 효과가 있다라고 제가 들은 것 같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운동할 때 나오는 엔돌핀은 기분을 좋게 하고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. 따라서 골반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운동이나 스트레칭은 분명 도움이 되죠.
근데 왜 이렇게 힘들죠? 말만 들었는데. 적당한 운동이 만들어주는 엔돌핀이 생리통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. 부디 엔돌핀 넘치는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? 뭐라고요? 아, 엔돌핀이 부족하시다고요? 3, 2, 1, 엔돌핀! 모자라시다고요? 선생님도 필요하세요?
아, 그만. <laughs>
평소 생리에 대해 궁금한 것들 많으셨죠? 그래서 순수한면이 준비했습니다. 순수한생리학 북 에디션! 생리에 대한 65가지 문답을 담은 책과 100% 유기농 커버 건강한 순수한면 생리대 4개까지 지금 순수한면을 검색해보세요. 나의 첫 순면 순수한면.